수원 에프엠 구십육 점 삼 초아의 소통 우체통.
식사하셨어요? 별일 없으시죠? 괜찮으세요? 수고가 많아요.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식사는 하셨나요? 별일 없이 잘 지내고 계신가요? 소중한 사람들에게 진심 어린 따뜻한 말로 한 주를 시작해 보세요. 좋은 일이 생길 거예요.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됐네요. 활기찬 월요일입니다. 새로운 한 주가 반짝이며 찾아왔어요. 오늘은 초아의 소통 우체통 백 회 방송입니다. 처음에 시작할 때 많이 떨리고 긴장하며 시작한 방송이 오늘 백 회를 맞이했습니다. 백 회 방송을 하고 있는 지금도 떨리고 긴장하기는 마찬가지이지만 그래도 조금은 여유로워진 모습입니다. 많이 부족하지만 초아의 소통 우체통 많이 들어주시고 사연 많이 보내주세요. 백 회 방송 오늘은 햇살도 바람도 기분 좋은 인사를 건네는 아침입니다. 오늘은 어떤 멋진 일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까요? 작은 미소 하나, 따뜻한 말 한마디가 하루를 환하게 만들어요. 이번 주도 힘차게 웃음 가득하게. 초아의 소통 우체통은 신청곡과 함께 여러분들의 사연을 소개하는 방송입니다. 하고 싶은 이야기나 다른 분들에게 들려드리고 싶은 이야기를 사연으로 보내주시면 초아가 전해드리겠습니다. 간단한 짧은 글도 좋고 긴 이야기도 좋습니다. 사연 없이 듣고 싶은 노래를 신청하셔도 좋습니다. 사연은 카톡 오픈 채팅방 초아의 소통 우체통으로 보내주세요. 오늘은 어떤 이야기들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여러분들의 사연을 기다리겠습니다. 사연을 기다리는 동안 아이유의 좋은 날 노래 듣고 오겠습니다.
아이유의 좋은 날 노래 듣고 왔습니다.
지금 편지가 왔습니다.
사연이 도착했습니다. 조금 늦었지만 생일 진심으로 축하해. 정신없이 지내다 보니 중요한 날을 놓쳐버렸어. 미안해. 그래도 너의 소중한 날을 그냥 지나칠 수 없어서 이렇게라도 마음을 전해. 늘 건강하고 행복하길. 그리고 올해는 네가 바라는 일들 하나씩 이루어지길 바랄게. 늦었지만 진심은 가득 담았어. 다시 한번 생일 축하해 하면서 생일 축하 사연을 주셨습니다. 친구 생일을 깜빡 해버렸다면 당황스럽고 미안한 마음이 크죠. 그런 순간에 괜히 마음이 조급해지고 그날을 잃어버린 스스로에게 속상해지기도 하지요. 조금 늦었지만 친구의 생일을 축하한다고 해 주셨네요. 친구가 이해해 주실 거라고 믿습니다. 그냥의 오늘 또 예쁘네 케이씨의 진심이 담긴 노래, 노래 듣고 왔습니다.
지금 편지가 왔습니다.
사연이 도착했습니다. 인생은 나를 조금씩 갈고 닦으며 완성해가는 긴 여정 같아요. 쉼없이 달려온 지난 시간을 돌아보니 정작 나를 위한 시간은 없었던 것 같더라고요. 이제는 내 마음에 귀 기울이며 나 자신에게 집중하는 시간을 가져보려 합니다. 응원해 주세요 하면서 사연 주셨습니다. 마음에 깊이 와 닿는 말씀이에요. 나를 돌보고 다듬는 시간, 그 자체로도 인생의 보석 같은 순간이 되겠지요. 그 용기 있는 다짐에 박수를 보냅니다. 이제 나를 위한 시간이 시작되었네요. 응원하겠습니다. 자우림의 스물다섯, 스물하나, 이소라의 바람이 분다 노래 듣고 왔습니다.
지금 편지가 왔습니다.
사연이 도착했습니다. 거리에는 일방 통행이 있지만 사람의 감정에는 일방 통행이 없는 것 같아요. 내가 누군가를 좋아하면 그 마음은 어느새 조용히 전해져서 그 사람도 나를 좋아하게 되지요. 반대로 내가 누군가를 미워하면 그 감정도 또렷하게 전달되어 그 사람도 나를 멀리하게 됩니다. 상대가 슬퍼하면 그 슬픔이 내 마음에도 스며들고 상대가 웃으면 내 마음에도 기쁨이 퍼집니다. 우리는 그렇게 서로의 감정을 닮아가며 살아가는 것 같아요. 서로 기대며 살아가는 것, 그게 바로 인연이겠지요. 그 인연에게 슬픔보다는 기쁨을 더 많이 나눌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 하면서 사연 주셨습니다. 맞아요. 감정은 조용히 퍼지지만 분명히 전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더 따뜻한 마음을 전하며 살아야겠습니다. 이 글을 보며 다시 한번 내가 어떤 감정을 나누고 있는지 돌아보게 되네요. 적재의 나랑 같이 걸을래, 비스트의 없는 엔딩 노래 듣고 왔습니다. 듣고 싶은 노래가 있어서 신청합니다 하셨어요. 신청하신 노래 듣고 오겠습니다. 변진섭의 숙녀에게, 유리상자의 사랑해도 될까요? 노래 듣고 왔습니다.
지금 편지가 왔습니다.
사연이 도착했습니다. 소리내서 울고 싶은데 마냥 참는 게 버릇이 돼서 눈물도 안 흐르고 속이 답답하네요. 누구에게 내 감정을 내보이는 게 너무 어렵고 당당하고 표현 많은 애들을 보면 부럽기만 합니다 하면서 사연 주셨습니다. 지금 느끼는 그 마음 절대 작지 않고 부끄럽지도 않아요. 지금 이 글을 남긴 것만으로도 충분히 용기 냈고 그걸로도 잘하고 있어요. 필요하면 언제든지 편하게 털어놔도 괜찮아요. 제가 들어드릴게요.
태연의 그대라는 시, 황가람의 나는 반딧불 노래 듣고 왔습니다. 이 노래 들으면서 힘을 내었으면 좋겠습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도 잠시 숨 고르며 커피 한 잔의 여유처럼 자신에게도 작은 선물을 주세요. 여러분 곁에 기쁨과 평안이 머무르길 바랍니다. 함께 걸어가는 이 길 위에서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 김연우의 여전히 아름다운지, 아이유의 드라마 노래 들으면서 초아는 물러가겠습니다. 초아의 소통 우체통은 신청곡과 함께 여러분들의 사연을 소개하는 방송입니다. 하고 싶은 이야기나 다른 분들에게 들려드리고 싶은 이야기를 사연으로 보내주시면 초아가 전해드리겠습니다. 간단한 짧은 글도 좋고 긴 이야기도 좋습니다. 사연 없이 듣고 싶은 노래를 신청하셔도 좋습니다. 사연은 카톡 오픈 채팅방 초아의 소통 우체통으로 보내주세요. 여러분들의 사연을 기다리겠습니다. 보약 중에서 제일 좋은 보약은 웃음이라고 합니다. 오늘도 자신의 행복을 찾으시고 멋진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행운이 항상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